이런 맙소사.
아이 깜짝이야. 대관절 무슨 일이야?
어떤 신랑이 전문 사회자 비용을 아끼려고 친구에게 결혼식 사회랑 축가를 맡겼다가 결혼식이 엉망진창이 되었다지 뭐야.
푼돈 아끼려고 아마추어에게 결혼식을 맡기게 되면.
썰렁한 농담으로 인한 오글거림, 축가 중 삑사리로 인한 청력 손실, 개판으로 촬영된 결혼식 영상으로 인한 깊은 빡침. 이제 결혼식은 결혼식의 프로 삼총사에게 맡기세요. 한국방송공사 공개채용 수석 합격 코미디 십 단 김대범 군의 원근각지에서 온 결혼식 하객들을 포복절도하게 만드는 입담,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에 빛나는 팔방미인 코미디언 김현수 군의 화려한 춤사위와 활력이 듬뿍 신바람을 몰고 오는 특급 노래 실력, 총천연색 기록영화 오빠남진 촬영감독 출신 김대명 군의 서울 인근 올로케 백 퍼센트 디지털 비디오로 촬영해드립니다. 결혼식은 프로들에게 백 퍼센트 맡기세요. 결혼식 프로들, 코미디 십 단 김대범 군, 팔방미 코미디언 김현수 군, 촬영감독 출신 결혼일에 이혼일에 경력자 김대명 군.
이렇게 훌륭한 결혼식이라면 결혼 두 번 하고 싶어지겠는걸?
결혼식은 결혼식 전문 삼총사 프로덕션과 상의하세요.